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유치원 생활의 꼬박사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유아교육과에서 무엇을 배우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영상입니다. 유아교육과에 입학하신 분들 중에요, 유아교육과는 공부를 별로 안 하겠지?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도 간혹 있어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요, 절대 쉽지만은 않습니다. 아이를 좋아해서 좋아한다는 이유만으로 유아교육과에 입학하신 분들 중에요, 너무 많은 공부량에 놀라시거나 현장에 가서 좀 내 적성에 맞지 않는 것 같다 하고 그만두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가장 중요한 건 그 아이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유아교육과에 입학하시는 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은요, 예비 유아 교사들이 학교에서 무엇을 배우고 어떤 과목을 수강을 하고 또 무엇을 경험하는지에 대한 영상입니다. 자, 그럼 어떤 과목을 먼저 수강하게 되는지 안내를 해드릴게요. 우선 과목이 너무 많은데요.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어요. 교양과 교직, 전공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교양은 말 그대로 전공하고는 크게 관련이 없어요. 그리고 학교에 따라서 다소 이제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자기개발에 관련된 글쓰기라든지 영어라든지 이런 것을 들으실 수가 있고요. 교직 과목은요, 교직에 관한 이론이나 방법을 다루는 거예요. 그래서 교육학의 기본을 배우는 교육학 개론부터 교육심리학, 사회학, 그리고 학교 현장 실습이라는 과목으로 유치원 실습 4주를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쉽게 생각을 하시면 교직 과목은요, 교사를 양성하는 그 과에서는 모두 다 이수를 해야 되는 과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가장 궁금했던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전공 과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유치원 2급 정교사를 취득을 하려면요, 교원 자격 검정령 유아교육법 제22조 학칙 시행세칙 제17장에 의거한 기본 이수 과목이 있습니다. 자, 유아교육과에 입학을 하게 되면요, 기본 이수 과목을 수강을 하게 되는데요. 그 명칭들이 보시는 것처럼 <gasps> 요렇게 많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보시면, 자, 유아교육 개론은요, 유아교육 전반적인 내용을 다룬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지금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유아 언어교육이라든지 사회교육, 과학교육, 수학교육, 미술교육, 동작 이런 과목들 있잖아요. 여러분들이 학교 다니실 때 배웠던 국영수 이런 과목이 있었다면 유아교육에서도 이런 영역들이 나눠져요. 그래서 이 과목별 지도법에 대해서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학을 하시면요, 1학년 때는 이론적인 부분들을 많이 배워요. 그래서 영유아 발달, 유아들이 어떻게 발달을 하는지에 대한 것과 그리고 교육과정, 유아 교육과정이라고 해서 지금 2019 개정 누리과정과 표준보육과정에 대해서 배우고요. 그리고 2학년 때부터는 이제 실기 위주로 조금 하는데요. 유아교육과의 꽃이라고 할 수 있죠. 모의 수업인데요. 아마 유아교육과를 지금 재학 중에 계시거나 유아교육과를 졸업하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본다면 와, 유아교육과의 꽃 막 이러실 것 같기는 한데요. 유아교육과의 꽃은 모의 수업입니다. 자, 동기들 앞에서 유아들에게 수업을 하는 것처럼 모의 수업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교사가 되고 동기들이 유아가 되어서 그것에 내가 유치원 선생님이 된 것처럼 이렇게 수업을 진행을 하는 건데요. 대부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사회, 과학, 수학, 언어 이렇게 있었잖아요. 이런 과목들 모든 과목에서 모의 수업을 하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아교육과도요, 초등교육과하고 조금 마찬가지로 전 과목을 두루두루 잘 해야 합니다. 그래서 모의 수업 같은 걸 많이 해서 조별 과제도 조금 많고요. 이런 수업들이 좀 많지만 이것만 졸업을 하게 되면 취업을 하게 되겠죠. 자, 그럼 어디로 취업을 하게 될까요? 유아교육과라고 해서 유치원 교사, 어린이집 교사만 하겠지라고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다양한 직업을 선택할 수 있으니까요. 아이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유아교육과를 오시는 걸 환영합니다. 혹시 이 영상에 대해서 혹은 유아교육과에 관련돼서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요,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영상으로 찍거나 아니면은 친절하게 댓글로 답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